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3장 1절부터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아멘. 현재 중동 지방에 실제 존재하고 있는 나라인 그 이스라엘 민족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이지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쌍둥이를 낳았는데 에서와 야곱입니다. 에서가 이삭의 장자였지만 에서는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부를 팔았고 아버지 이삭은 야곱에게 속아서 에서에게 주어야 할 장자의 축복을 야곱에게 다 주었습니다. 이것은 다 하나님의 계획하에 이루어진 것이지만 어쨌든 이 일로 인해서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작정을 했고 야곱은 광야길을 통해 갈대아 땅의 외삼촌에게로 도망해서 20년의 세월을 종처럼 눈붙일 겨를도 없이 삶을 살았습니다. 야곱은 그곳에서 아내 넷을 얻었고 그들을 통해서 아들 11명과 딸 1명을 얻었습니다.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모진 고통을 받고 있을 즈음에 하나님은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고향으로 갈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후 35장에 가서 라헬을 통해서 아들 베냐민을 얻고 결국 고향 땅 헤브론에 도착하게 되지요. 창세기 32장에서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는 야곱은 형 에서가 장정 400명을 거느리고 야곱을 만나러 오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게 되는데 이 기도는 야곱이 하나님께 드린 첫 번째 기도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 후에 야곱은 브니엘에서 하나님의 사람과 밤새 씨름을 하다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위골되는 사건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은 이스라엘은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되고 그 이름은 현재 이스라엘의 나라의 이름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31장에서 야곱은 외삼촌 라반으로부터 도망을 쳤고 하나님은 야곱을 라반의 손아귀에서 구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외삼촌 라반에게 야곱을 해치지 말 것을 경고하셨고 야곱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라반에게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야곱 앞에는 또 하나의 크고 중요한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은 그의 형 에서를 만나야 하는 문제였습니다. 야곱은 진퇴양난이었습니다. 뒤에는 라반이 있었지요. 앞에는 에서가 있었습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과 함께 머물기도 어려웠고 에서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기도 또한 어려웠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는 라반으로부터 해방되었지만 이제 에서와 직면해야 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삶의 현장 속에서 이러한 처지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가면서 어떻게 형 에서를 만날 것인가를 고민했습니다. 그때 야곱은 하나님의 천사들인 두 무리의 군대를 만나게 되는데 창세기 32장 1절에 2절에 말씀합니다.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자들이 야곱에게 나타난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시겠다는 표시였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은 항상 그분의 택하신 백성에게 보이지 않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라고 시편 34편 7절의 말씀처럼 천사들이 두 군대로 나타난 것에 대해서 야곱은 많은 격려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여전히 그의 형 이 자신을 공격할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천사들의 두 군대를 본 후에 야곱은 안식해야 했지만 그는 그의 천사들의 두 군대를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야곱에게 있어서는 에서는 두려움의 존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야곱에게 보여주신 그 목적은 의심할 바 없이 야곱을 안심시키고 그를 강하게 하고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한 군대를 신뢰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가 본 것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능력을 신뢰한 야곱은 그의 권속을 두 무리로 나눔으로 하나님의 천사의 두 군대를 모방했습니다. 야곱은 그가 본 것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 기법만을 모방했다는 말입니다.
야곱은 심히 두렵고 답답해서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나머지 한 떼는 피하리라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러한 준비를 다 한 후에 그러면 야곱은 평안했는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여느 때와 달리 기도를 한 것입니다. 이것은 야곱의 평생 하나님께 처음 드린 기도였습니다. 라반과 함께 있을 때에 야곱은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는 자신의 영리함을 사용했습니다. 원칙적인 면에서 우리는 다 야곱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고 하나님을 알게 되었지만 여전히 기도하지 않습니다. 설사 기도를 한다 하더라도 끊임없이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의 영리함으로 그 상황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영을 훈련해서 기도하는 대신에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사용해서 우리의 혼을 사용해서 우리의 영리함에 기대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에서가 400명의 장정과 함께 오는 것을 알았을 때 그는 두려워 떨었습니다. 야곱이 할 수 있는 최상의 것은 그의 가족들을 두 무리로 나누고 한 무리가 희생될 때에 두 번째 무리는 도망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야곱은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야곱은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라는 매우 훌륭한 기도를 합니다. 가장 좋은 기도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기도의 근거로 삼는 것입니다. 야곱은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를 드렸고, 또한 하나님의 임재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의 집을 떠나 갈대아 땅으로 갈 때에 가진 것이 지팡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제 많은 처자식과 재물들을 이끌고 돌아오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놀라운 기도를 한 다음에 야곱은 분명 또한 안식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생각 안에서, 혼 안에서 활동적이었습니다. 그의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해서 예물을 택했는데 이 선물을 9대로 나누어서 자신과 사이의 거리를 늘려 확보함으로 상황을 대처하기 위한 시간을 벌었습니다.
야곱은 진지하게 기도하면서 또 한면으로는 자신의 지혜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기도대로 하고 내 생각은 생각대로 사용했다는 말입니다. 야곱은 매우 훌륭하게 기도했지만 그의 기도에 대한 신뢰가 전혀 없었습니다. 야곱은 9대의 가축을 선물이라고 불렀지만 사실상 그것은 목숨을 담보로 한 뇌물이었습니다. 야곱은 베델에서의 꿈에서 하나님으로부터 견고한 약속을 받았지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게다가 야곱이 라반을 떠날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그러나 야곱은 누구보다도 여전히 자신을 신뢰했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자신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그 천연적인 능력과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주님의 모든 약속과 그의 기도와 주님과의 씨름 후에도 야곱은 여전히 자신의 혼 안에서 생각 안에서 어떤 것을 했습니다. 그만큼 자아, 천연적인 생명, 옛생명이 십자가에서 처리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바울은 날마다 죽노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혼생명에서 나온 모든 것 후에 야곱이 에서를 보았을 때에 야곱은 담대하게 그러나 겸손하게 그를 만나기 위해서 나아갔지요. 야곱은 몸을 7번 땅에 굽히고 그의 형 에서에게 나아갔고 에서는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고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울었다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로써 우리는 야곱의 모든 두려움이 자신의 걱정에서 나왔고 그가 행한 모든 것이 헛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야곱은 처음에 그의 권속들을 두 무리로 나눌 필요가 없었습니다. 비록 가장 좋은 기도였지만 그 문제에 관한 한 기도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에서에게 줄 선물을 9대로 나눌 필요도 없었고 어쩌면 브니엘에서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주님과 굳이 씨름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야곱은 33장에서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는 것을 보고 여종들과 그 자식들을 앞서 진행하도록, 그 다음은 레아와 그 자식들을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가장 뒤에서 진행하도록 순서를 정했습니다. 왜냐하면 만일 위험한 경우를 생각해서 여종과 그 자식들을 먼저 앞서 세우고 자기가 제일 사랑하는 라헬과 요셉을 맨 나중에 뒤따르게 함으로 위험에서 보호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만일 야곱이 진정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신뢰하였더라면 이같이 참으로 어리석은 아버지의 모습을 식구들 앞에서 보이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야곱은 에서를 염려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아버지의 땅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시면서 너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41장에도 말씀하십니다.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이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이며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여호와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삶이 어떠든지 환경이 어떠하든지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너와 함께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에서는 그동안 야곱이 자신을 속여 야기시켰던 그 고통을 다 잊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약탈자인 야곱은 자기가 형 에서에게 했던 일을 잊지 못했던 것입니다. 주님과 약속, 그분의 목표와 그분의 예정은 선택받은 자인 우리를 위해서 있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그 목표를 향해서 전진하라고 명하셨고 그분의 영원한 목적을 위해서 주님의 풍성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아버지 땅으로 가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만 그분 안에서 평강을 누릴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라반이나 에서들 때문에 괴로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염려하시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일이 발생하건 다만 그분 안에서 안식하라고 주님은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를 근심하게 했던 모든 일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사실상 우리는 그분의 충분한 돌보심 아래 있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들이고, 다만 우리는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어떠한 환경적 안배를 통해서 어떤 과정을 거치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시하는 땅, 하나님의 목적을 향해 가고 있는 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로 그분의 약속을 간직하고 있는 한 다 괜찮습니다. 우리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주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그분이 계시고 그분의 약속이 있고 그분의 목적이 있고, 그러므로 그분의 마하나임 군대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우리의 수완과 능력, 내 천연적인 어떠함을 십자가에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으시고 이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만을 사용하십니다. 우리는 항상 모세에게 보이신 불타는 가시덤불 속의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은 가시덤불을 연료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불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방법과 부끄러운 계략들은 하나님께 필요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시고 야곱은 결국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야곱이 집을 떠난 후에 20년 나그네 길은 야곱이 혼자 이 여행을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여행하신 것입니다. 야곱을 이스라엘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20년의 세월을 사용하셨고 하나님의 다시 다루심 아래서 야곱은 참 이스라엘이 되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떠한 환경 상황에서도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고 매 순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